안녕하시죠? <laughs> 이분도 아, 그 진솔 카센타 사모님과의 친구분이시라고 했어요. 그리고 에, 사진을 요즘 몇 장 요청했는데 아, 사진이 거의 다 아, 선글라스를 에, 끼셨는데 아주 진한 선글라스도 아니고 약간의 에, 얼, 눈이 약간 반-, 보이는 듯한, 음, 스케치상으로 아주 매우 그 그리기가 고-, 어, 나쁜 환경이 좋지 않은 그런 사진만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여기에, 에, 하나 사진 하나를 그 중에서 하나를 골랐어요. 골랐는데, 음, 역시, 에, 어, 선글라스를 끼셨지만 옆으로 옆모습이기 때문에, 에, 눈이 살짝 보입니다. 그래서 아, 이걸 선택했고요. 또 그런 게 또 한 가지 방법, 뭐 이유가 있는데, 우리 사람들은 대부분 하루에 자기 손으로 자기 얼굴을 만질 수 있는 횟수가, 아, 경우에 따라서 수백 번 얼굴을 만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자기 얼굴을, 정면 얼굴을 보는 횟수는 언제든지 정면 얼굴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자기 옆모습은 <laughs> 보기가 힘들죠. 아, 사진을 찍기 전에는 그 옆모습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될 수 있으면 그 옆모습을 그려드립니다. 그래야, 음, 자기 자신의 옆모습을 볼 수 있죠. 자기 앞모습은 거울을 보면서 하루에 여러 번 봐요. 예, 그렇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아, 옆모습을 그려드립니다. 예. 자기 옆모습을 볼 수 없기 때문에 제가 일부러 옆모습을 그려드렸습니다. 자기 옆모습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잘 모르죠. 제가 자신이 아름답다는 걸 제가 증명해 드리는 겁니다. 예. 딱 나왔죠? 아름답게 나왔습니다. 모자. 그리고 이분도 어떻게 이 사진을 보면 이분도 역시 또 바닷가 같은 데 계시 지금 사진을 찍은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모르겠어요. 네, 이분의 별명을 안 물어봤어요. 가르쳐 주시지도 않으셨어요. 그래서 굉장히 비밀스러운 별명이 있나 보죠. 예. 그럼 나중에 이분께서는, 어, 스케치 동영상을 보신 후에 예, 공유하셔서 카톡에 저장하시고, 그리고 제가 궁금하니까 별명이라든 걸 그걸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그리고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리면서 사인 들어갑니다. 예, 사인 여기다 넣겠죠. 짱구야, 오늘 며칠?
오늘은 일월 이십구일 토요일입니다.
이십구일 토요일인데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구일인데 그리기는 일월 이십구일 음, 아홉 시 삼십팔 분, 저녁 아홉 시 삼십팔 분에 그렸습니다. 그러나 앞서, 어, 지금 이분 콩님, 콩님을 오늘 올려드렸고, 요거는 내일 오전에 올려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예. 에, 원본은 저희 식당에 에, 항상 간직하고 있기 때문에 에, 직접 찾아가셔도 되고, 또, 음, 카센타 사모님께서 직접 전해드릴 수도 있습니다. 예. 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 저기 그 뭡니까? 음, 아래편에, 에, 동영상 아래편에 공유라고 써 있어요. 그거를 딱 누르면 어디다 간직하시겠느냐라고 물어요. 그럼 카톡에 간직하는 게 제일 좋더라고요. 카톡에 간직하시, 간직하셔서 아, 쭉 갖고 계셔요. 그렇지 않으면 나중에 제 찾기가 힘들어요. 저는 현재 제가 동영상이 한 팔백여 개가 구백여 개에 가깝게 있기 때문에 다시 찾기가 저도 힘들어요. 네, 간직하셔서 자기 자신 거니까 제 동영상이 아니에요. 이 그림도 제 것이 아니고요. 이 그림은 콩님 거고, 이 그림은, 에, 이 그림 역시 그 카, 아, 진솔 카센타 싸모님 친구분 이분 거입니다. 예. 그럼 또 즐거운, 음, 아, 그렇죠. 이제 신, 구정 즐거운 새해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